빠르게 리스크 관리를 들어가든지 전략을 펼치셔야 된다는 거. 제 친구가 주식을 하지 않던 친구인데 <laughs> 갑자기 수익이 나서 술을 먹자고 했는데 이차전지 주식을 사서 수익을 좀 보는 시기였습니다. 평단가가 한 백십오만 원 정도 됐던 것 같은데 저는 제 나름대로 조언을 했죠. 욕심 부리지 말고 가격이 바닥 대비 너무 많이 올라서 위험하니까 팔아라. 그리고 바닥에 있는 섹터 돌아가는 게 많이 있다라고 했는데 그 친구는 이차전지에 대해서 박사가 돼가지고 저한테 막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다 유튜브 경제티비에서 나왔던 내용들을 그대로 인식을 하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그건 다 선반영이 돼서 지금 이 주가가 온 거니까 이 다음에 고점을 형성할 수 있는 재료가 나올 때까지 주가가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약간 실랑이를 벌였어요. 저는 이제 주식 오래 했잖아요. 그런 경우를 워낙 많이 겪었기 때문에 이렇게 조언을 해준 거고, 지금 이차전지가 이제 오십만 원대 있는데 저 친구 연락이 안 됩니다. 그런 거 보면 너무 안타까워요. 그래서 우리 초보자분들은 본인이 알고 있는 이 지식이 무조건 맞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무조건 주식은 백 퍼센트가 없다라고 생각하고 내 생각과 다르게 움직인다면은